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랩 정자 캠퍼스의 호야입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리스트에 대해서 배웠었죠? 자, 여러분 리스트라는 거 한 복습을 잠깐 해볼까요? 자, 리스트가 뭐였나요 여러분? 리스트. 뭐 간단히 말해서 리스트란 것은 이렇게 어, 변수들이, 아이고 그림을 잘 못 그려서 미안합니다. 자, 변수들이, 아이고 상자예요, 상자. 여러분 이거 상자입니다. 그림 너무 못 그리네요. 자, 리스트들이 모여서 순서를 이루는 것을 리스트라고 해, 아, 변수들이 모여서 순서를 이루는 것을 리스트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뭐 일이 아니라 영 번째라는 게 있다고 했죠. 자, 영 번째로 시작해서 이게 쭉 간다고 했습니다. 자, 이번엔 리스트에 대해서 이제는 배웠고, 자, 이번엔 input 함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 음, 우리말로 input이란 뭘까요? input, input. 우리말로 뭘까요? 영어로 input이. 자, 뭔가 집어넣다, 들어가다, 약간 그런 뜻을 갖고 있죠. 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괄호가 있습니다. 즉 여기에는 뭔가 매개 변수라고 하죠. 뭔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input이란 것은 사용자의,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아 변수에다가 넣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 함수입니다. 자, 말로, 말로 설명하기에는 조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자, 실제로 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input이라고 해볼게, 해보겠습니다. 자, input에, input 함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수가 하나 필요합니다. 변수란, 자, 한번 선생님은 문자를 한번 입력받아 변수에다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선생님 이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ame이라는 변수를 정해주고, 자, 아까 말했듯이 input 함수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안에다가는 이렇게 문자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뭐 이름 입력. 자, 이렇게 이름 입력을 해주면, 자, 입력을 받아서 name이란 변수에 들어간다는 거죠. 자, 진짜 들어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프린트 함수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볼게요. 자, 이름 입력 깜빡깜빡 거리죠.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선생님이 호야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자, 호야라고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자, 정확하게 한번 선생님 이름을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자, f formatting 함수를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저의 이름은 이렇게 한 다음에 변수를 넣어주는 거죠. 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출력을 해볼게요. 자, 확대를 한 다음에 여기다 넣어보겠습니다. 자, 저의 이름은 호야라고 출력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 자, 그렇다면 자, 문자를 입력받을 수 있다면 숫자도 한번 입력해 볼까요? 자, 숫자는 입력하기 전에 자, 더하기를 이용해서 한번 숫자들을 입력받아서 그 더한 값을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지우고요. 자, 넘버 일. 첫 번째 숫자에다가 아까 배운 대로 한번 해볼게요. input 한 다음에 어, 첫 번째 숫자 입력 이렇게 하고, 자, 엔투에다가는 입력을 받겠습니다. 두 번째 숫자 입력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넘 쓰리에다가는 엔원에서 더한 것을 엔투에다 더해서 출력을 할 건데, 출력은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fformatting 함수를 사용할게요. 자, 일 더하기 엔투는 엔쓰리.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자, 여기 지금 떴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다가 오를 입력하고 삼을 입력해 볼게요. 그럼 팔이 나와야 되겠죠? 어? 그런데 보시면 오십삼이 나왔어요. 자, 오하고 삼을 더했더니 오십삼. 뭔가 잘못됐죠? 자세히 보니까 오하고 삼이 그냥 붙어버렸네요. 자, 왜 그럴까요, 여러분? 자, 이거는 오하고 삼이 현재는 문자로 인식되기 때문입니다. 숫자가 아니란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입력, 자, 입력받은 숫자를, 수, 어, 문자를 숫자로 바꿀 수 있을까요? 자, 그건 앞에다가 int 함수를, 아이고, int 함수를, int 함수를 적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int 함수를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자, int. 우리 int 함수 배웠어, 배웠던 것 같은데, int 함수가 뭘까요? 자, 문자를, 문자를 숫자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함수입니다. 자, 이제 해볼게요.
자, 여기 떴네요. 자, 오 똑같이 삼. 네, 이제는 정확히 오 더하기 삼은 팔이라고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됐죠? 자, 그렇다면 자, 이번에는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리스트를 활용해서 한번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장 좀 켤게요. 자, 음, 어, my 음, info라는 리스트를 만들 겁니다. 자, 즉 변수 어, 리스트 명을 보면 알겠지만 my info라는 리스트는 어, 나의 정보를 입력하는, 아니, 나의 정보를 담고 있는 리스트입니다. 자, 이 안에는 첫 번째 이름이 들어가야 되고요. 두 번째, 그 다음에 학교가 들어가야 되고, 세 번째 나이가 들어가야 되고, 마지막에 네 번째 주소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스트입니다. 리스트. 이 리스트 안에 집어넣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 네 가지가 다 들어간 다음에 최종적으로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빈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야 되겠죠. 만든, 어, 변수 이름은, 어, 리스트 이름은 my info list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빈 리스트가 만들어졌네요. 자, 여기다가 이제 어, 이름, 아까 뭐였죠? 이름, 학교, 나이, 주소를 입력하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나, 이름부터 입력하기 위해서 자, 앞에 변수를 적어줘야 된다고 했죠? 이름은 name이죠. name input 한 다음에 어, 이름 입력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뭐였죠? 어, 학교. 좋아요. 학교. 학교는 school. 그쵸? 학교도 문자기 때문에 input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이였어요. age. 자, 나이는 숫자죠, 여러분. 숫자니까 어떻게, 어떻게 해줘야 되겠죠? 이 앞에다가 int 해주고 input 한 다음에 나이 입력이라고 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에 주소, address.
자, 여기다가 input 주소 입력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받은 다음에 myinfo에다가 넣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넣는 방법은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어떻게 했죠? append 기억나나요? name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는 school, 그 다음에는 age, 그 다음에는 address 이렇게 넣어주면은 추가로 하나씩 들어갑니다. 자, 들어간 다음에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은 그냥 myinfo 해주면 되겠죠. 자, 한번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깨끗하게 해주고, 아이고, 잘못 적었네요. clear로 적어주면 깨끗하게 변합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름 입력, 선생님 호야니까 호야. 학교 입력, 학교는 선생님 디랩입니다. 디랩. 디랩. 나이는 칠십 살이에요. <laughs> 칠십 살입니다. 믿는 친구는 아니겠죠? 자, 주소는, 어, 여기가 현재 디랩 정자가 있는 곳이 성남이기 때문에, 어, 성남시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최종적으로, 아이고, 가려졌네요. 이렇게 호야 디랩 칠십 성남시라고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input 함수에 대해서 배웠고요. 자, 다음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